기존의 미세먼지 관측은 고정된 자리에서 측정하는 육상 관측이 대부분이었는데요. 항공과 드론, 해상 장치를 이용한 입체적인 관측망이 도입돼 오염원 분석에 나섰습니다. 국내외 미세먼지 배출원에 대한 체계적인 분석과 대책 마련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해 앞바다 일 킬로미터 상공 위 당진 제철단지가 내려다 보입니다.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전용 항공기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십구 인승 중형 항공기를 대기질 측정 목적으로 개조했습니다.
저희 비행기는 공간 분포를 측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넓게 그리고 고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입체 관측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비행기 내부엔 미세먼지 질량 분석기 등 열세 종의 대기질 관측 장비가 설치됐습니다. 미세먼지 발생이 심한 계절관리제 기간을 중심으로 충남의 여러 화력발전소와 석유화학단지 주변 상공을 돌며 대기질을 측정할 계획입니다.
어떤 배출원에서 나온 것을 줄이는 것이 가장 효과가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을 검증하는데 이런 그 관측 자료들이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더해 드론 등을 이용해 오백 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상공까지 고도별 대기를 관측해 기존 고정식 육상 관측의 한계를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해상 관측은 이달 중순부터 국립환경과학원이 당진항에 설치한 미세먼지 스캐닝 라이더를 통해 정밀 측정에 들어갔습니다. 여의도의 스물일곱 배에 이르는 면적의 대기질을 삼십 분 안에 관측할 수 있어 하역 비산먼지 등을 분석하는 데 최적화돼 있습니다.
육해공 그 분석을 통해서 아, 어떤 그 대기질 오염의 근원을 찾아서 이 대책을 세우는데 가장 유효한 예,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측정 결과는 충남을 포함한 서해안권 초광역 대기질 개선 사업의 참고 자료로 쓰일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솔입니다.
미세먼지는 일 년 내내 우리의 일상과 건강을 위협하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충남도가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초로 육상과 해상, 하늘에서 미세먼지를 입체적으로 분석하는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십구 인승 중형 항공기가 활주로를 내달려 힘차게 이륙합니다. 항공기 안에는 미세먼지와 대기오염 물질을 분석하는 열세 개 장비가 실려 있습니다. 항공기는 태안화력발전소와 대산 석유화학단지를 비롯한 주요 미세먼지 배출 사업장과 서해 상공을 돌며 대기질을 분석합니다.
긴급하게 국에 유입이 되는 거라든지 그런 오염물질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고요. 각종 배출원에서 배출되는 배출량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기상 관측 장비를 탑재한 헬륨 풍선은 이십 킬로미터 상공까지 올라가 고도별 기상을 관측하고 드론은 낮은 하늘을 날며 대기질을 확인합니다. 당진항에는 축구장 만 천여 개에 달하는 면적의 미세먼지를 삼십 분 만에 측정하는 스캐닝 라이다가 설치돼 항만과 주변 해역을 점검합니다.
대기오염 이동 측정 차량 두 대는 기존에 있던 대기오염 측정소 마흔세 곳과 함께 육상 감시를 맡습니다.
어떤 형태로 어떤 그 미세먼지 농도가 들어올지를 판단할 수가 있게 되고요. 어떤 배출원에서 나온 것을 줄이는 것이 가장 효과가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을 검증하는데,
육지와 바다, 하늘에서 대기질을 감시해 미세먼지의 근본 원인을 찾아 보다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오염물질 배출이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데에도 우리가 대책을 세울 수 있고.
충남도는 측정 자료를 경기도 인천시와 추진하는 서해안권 초광역 대기질 개선 프로젝트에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
봄철을 앞두고 미세먼지가 심해지는 가운데 충남도가 미세먼지 등 대기질 개선을 위한 육해공에 걸친 입체 감시망을 가동합니다. 특히 충남은 오염물질이 날아오는 중국과 가깝고 화력발전도 밀집한 곳이어서 입체 감시망의 효과는 클 걸로 보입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태안 안면도에서 대기질 분석을 위해 중형 항공기가 이륙합니다. 항공기에 실린 건 미세먼지 질량 분석기와 나노 입자 계수기 등 열세 종의 첨단 장비로 전문가들이 탑승해 관측부터 분석까지 함께합니다. 오늘 주 관측 대상은 중국으로부터 유입되는 오염물질입니다.
고도에 따라서 어, 이렇게 유입되는 그런 농도가 다르, 다릅니다. 서해안 끝에 우리가 나갈 수 있는 영역까지 나가서 미세먼지 또 다른 대기오염 물질들 에스오투랄지 이런 것들을 측정하게 됩니다.
충남도가 미세먼지 등 대기질 개선에 육지와 바다, 하늘에서 입체 감시망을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서대가 보유한 십구 인승 항공기를 개조해 공중 분석하는데 앞으로 삼 년간 삼십육 차례에 걸쳐 서해안권을 살필 예정입니다. 또 헬륨 풍선의 기상장비인 라디오 존대를 매달아 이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고도별로 측정하며 오백 미터 이하는 드론이 대기질을 관측합니다. 특히 풍선과 드론은 오염도가 심할 경우 기동성을 살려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간격으로 투입할 예정입니다. 또 바다에서는 국립환경과학원이 당진항에 미세먼지 스캐닝 장비를 설치해 선박 하역 시 비산먼지 등을 감시하며 육상에서는 이동 측정 차량 두 대와 고정식 측정소 마흔세 개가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이 같은 입체 감시망을 통해 중국 쪽의 영향 분석은 물론 충남에 밀집해 있는 화력발전소와 제철소, 석유단지의 오염물의 양과 농도, 감축 방법 등을 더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나중에 이제 대기질 모델링을 하게 돼요. 어떤 배출원에서 나온 것을 줄이는 것이 가장 효과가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을 검증하는데 이런 그 관측 자료들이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입체 분석은 충남이 전국의 대기질 개선 대책의 방향을 제시하는 데 좋은 선례가 될 걸로 보입니다.
육상과 해상, 이 공중을 위한 입체 촬영을 함으로써 우리 인류에게 심각한 위협인 미세먼지 근원을 찾는 열쇠를 찾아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구진은 특히 중국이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오염물질 배출을 감축한 만큼 이번 조치가 국내 대기에 미친 영향을 먼저 살펴볼 예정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